재주는 고민 없는 법이지요.
돈은 왕서방이 받는다오.
정말 이렇게만 말하면 알아듣는단 말이오?
그렇다니까. 그 자리표랑 용모화는 챙겨왔어? 선비님이 유생을 찾아가 그 답안지에 마음껏 실력 발휘만 하면 오늘 그 산 끝나는 겁니다. 일도 아니죠.
괜찮겠소?
뭐 염통 한 구석에 걸려있는 양심이라든가 뭐 그, 그런 그런 거? 누가 요새 과거를 공부해서 보나 쇠복으로 보지.
정말 괜찮겠소?
뭐 혹시라도 걸리면 뭐 벌 받는 거 아닌가 뭐 그, 그거요? 걸리면 장이 백 대, 운수 좀 사놓으면 태가 이백 대. 그거 다 옛말 된 지 오래요. 누가 잡어? 지들도 다 이렇게 올라간 놈들인데. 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일 거요.
장원급제 호박여시 서푼이요. 아, 예, 예.
재주는 고민 없는 법이지요. 재주는 고민 없는 달소.
돈이야 호인이 받겠지요.
호인? 제법 문자를 아시오? 삼십 냥이요. 혹 처음이요? 나도 처음이라 이해하오. 그래서 내 하는 말인데 이 일은 선불이 법도라오. 삼십 냥. 차 차상 장원 삼십 냥부터 오십 냥까지 마음껏 택하시오.
오십 냥.
현명한 선택이요.
거벽을 발구하는 자에게 관에서 내리는 포상금 액수요. 오십 냥. 이보시오!
아, 재주 없는 곰 어딨어? 내가 왕서방이요. 돈은 왕서방이 받는다오.
잘못했소. 요. 믿어주십시오. 저 정말 처음입니다.
이보시오!
살려주세요. 가솔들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어려서 아비를 잃고 제 힘으로 밥벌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엔 오늘 내일하는 병자도 있습니다. 그러니
약값도 벌어야겠군. 그런 사연이 있었다니. 부디 개과천선하시고 꼭 새 사람 되시게. 여기 부정한 방법으로 과장을 욕보이는 자가 있소이다.
과장을 욕보이는 자라. 그게 누군가?
저와 여기 과유들, 그리고 영감이십니다. 글을 파는 일이 수치인지도 모른 채 돈벌이에만 급급한 이들이 그 첫째요. 오로지 제 답지를 작성하는 일에만 골몰해 부정을 보고도 개의치 않는 과유들이 그 둘째. 그리고 이를 그저 관행이다 여기는 모든 관원들 또한 이 모두를 주관하시는 대사성 영감의 죄 또한 결코 가볍다 할 순 없겠지요.
저, 저, 저런! 아니, 무엇들 하느냐? 당장 저놈을 내치고 과장을 정리하지 않고서!
하면 어찌 처결하면 되겠나?
먼저 시공과 호패를 비교하여 거벽과 사수를 모조리 내보내야 합니다. 하여 과장의 질서를 바로잡은 다음 과거를 주관했던 관원들은 전하께 나아가 모두 벌을 청해야 할 것입니다.
어허, 아, 저 친구 저가 뭘 잘못 먹었나 보네, 그려?
정 박사! 아니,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게입니까? 내 이놈! 이놈의 이 방향무도한 작태를 결코 용서치 않을 것이다! 명부탐! 이놈을 대하라! 대체 네 집 자식이더냐?
소생 이선준이라 합니다.
이선준? 이, 이선준? 그렇다면 네 놈이 아니, 자네가 혹시 그 좌상대감의 영식 그 이선준이란 말인가?